스스로의 경험을 쌓고 경험치를 올리라는 말. 전 개인적으로 좋네요. 네, 이어서 다음 참가자를 계속해서 모실 텐데요. 네. 와. 반응 좋은데요? 다음 순서는 십일 반입니다. 십일 반 대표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발표를 하게 된 십일 반 박가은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오늘 인맥을 쌓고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 인맥이란 현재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대인관계가 좋은 사람이 성공의 반열에 오르는 경우가 이를 대변하는데요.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 빌 게이츠라고 합니다. 이 빌 게이츠는 사실 처음에는 그 영업에 관해서 문외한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빌 게이츠는 대학 친구였던 영업의 일인자라 불리우는 이 스티브 볼머에게 찾아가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영업을 이끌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결국 이 스티브 볼머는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이사직을 맡게 되고 영업을 이끌어 지금의 마이크로소프트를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덕분에 빌 게이츠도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 될 수 있었고요. 제가 방금 말한 앞에 사례에서는 이 빌 게이츠가 스티브 볼머의 인간관계, 즉 인맥을 통해서 성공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만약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특정 분야에 어떤 인맥을 두고 있다면 그 분야로 나가기는 매우 쉬울 것입니다. 이렇게 인맥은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인맥은 과연 어떤 방식으로 얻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그 전에 여러분이 알아주셔야 할 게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이 인맥이란 그냥 아는 사람을 만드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의 신뢰를 얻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다른 사람의 신뢰를 얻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이 어려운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대화가 큰 역할을 해줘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대화는 사람의 감정이나 성격 등 중요한 것을 나타내는 매우 유용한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대화를 하실 때 신중하게 대화하고, 그리고 긍정적인 말과 칭찬을 하고, 그리고 인사를 잘하는 태도를 가지고 대화를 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렇게 대화를 하신다면 다른 사람은 여러분에게 마음을 열게 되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주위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대화 방식 말고도 여러분이 신경 써야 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자신만의 전문 분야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인맥을 관리하는 데만 신경 쓰시고 자기 관리를 하지 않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일입니다. 여러분이 유능한 사람을 인맥으로 만들고 싶어 하듯이 다른 사람들도 다른 유능한 사람을 인맥으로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에게 특별하게 내세울 능력이 없다면 다른 사람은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러므로, 아, 즉, 이는 이제 자신에게 어느 정도의 역량이 있어야 주위에 사람이 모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다른 사람을 매료시킬 만한 매력을 만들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말한 이 대안들 중에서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뭘까요? 바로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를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즉, 이 태도는 인맥을 쌓고 관리하는 데 근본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태도를 가지고 학교생활, 사회생활을 해 나가시다 보면 주위에 사람들이 자연히 모이고 자연, 자연스럽게 모이고 여러분도 빌 게이츠처럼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좋은 발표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잘 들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의미 있는 TED 대회 여러분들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네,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소정의 선물을 주기 전 마지막 순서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순서는 육 반입니다. 육 반 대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일 학년 육 반 김인호입니다. 네. 세계적으로 유명한 할리우드 스타가 한국에 방문합니다. 그에게 어김없이 쏟아지는 질문. Do you know Psy? Do you know 강남스타일? 그리고서는 대뜸 말춤을 추어볼 수 있냐고 물어봅니다. 한국 유명 예능 방송에 할리우드 스타가 출연하, 출연하는데 한국 유명 아이돌 스타가 김장김치를 직접 손으로 찢어 그 입에 넣어줍니다. Do you like 김치? 이 장면들은 시트콤에서 잘 짜인 장면이 아닌 실제로 있었던 일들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제가 이번에 여러분께 얘기해드리려고 하는 국뽕. 자, 국뽕이란 국가와 일본, 어, 마약인 필로폰을 일본식으로 이르는 말인 히로뽕을 합쳐서 만든 단어입니다. 이것은 배타적 민족주의인 쇼비니즘과 그리고 자문화 중심주의를 뜻하는 진보이즘과도 같은 뜻으로 통용됩니다. 마약에 취한 듯 과도한 애국심이 넘치는 상태라는 비아냥거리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오늘의 유머 디시인사이드와 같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제일 먼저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애국심이 과도한 걸로 유명한데요. 이것의 배경은 무엇이었을까요? 육이오 전쟁이 끝난 후 우리나라는 쑥대밭이 되었습니다. 맥아더 장군은 이러한 처참한 상황을 보고 우리나라는 재개하려면 최소 백 년은 걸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나 우리의 윗세대 어, 어른들은 허리띠를 졸라매고 급기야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러나 물론 이 중심에는 잘 살아보세요와 같은 자기 최면의 구호가 자리했고, 우리는 발전할 때마다 우리가 얼마나 발전했는지 그것을 확인하고 싶, 어, 하는 열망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선진국의 대열에 들어섰나 아니면 더 가야 하나.
급기야 팔팔 올림픽과 이천이 년 월드컵을 성공적으로 개최하면서 세계인의 시선은 우리에게 향했고, 우리는 드디어 우리가 이만큼 발전했다라고 세계를, 세계가 알아주는, 알아봐주는 거에 대해서 가슴 벅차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이 너무 빨리 일어난 탓일까요? 우리는 과연 진정 외국인들이 우리를 얼마나 알고 있는지, 그것이 사실인지 끝없이 확인하고자 하는 열망이 가슴속에 자리, 자리하고 있었나 봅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우리의 진정한 가치와는 상관없이 오직 외국인들에게 인정받는 것만이 우리의 진정한 가치의 척도인 양 착각하게 되었고 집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자긍심을 숨기라는 것은 아니고 외국인들에게 대한민국을 홍보하지 말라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우리가 지양해야 될 것은 때와 장소를 구분하지 못하고 인정받고자 하는 집착을 끊임없이 내비치는 것입니다. 실제로 영화 설국열차 기자회견에서 어, 메이슨 역을 맡아 출연한 틸다 스윈튼은 계속 한국에 관한 이야기가 쏟아지자 예술에는 국적, 국경이 없다며 이러한 이야기는 그만해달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현대자동차, 엘지, 삼성과 같은 대기업이 우리를 알리고 있고, 그리고 한류가 이미 유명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동안에는 우리를 더 잘하자는 욕구와 우리가 이만큼 성장했다는 것을 알아봐달라는 마음이 우리를 채찍질했다면, 이제는 우리가 타인의 시각에 의존하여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고 우리 본연에 내재된 에너지를 마음껏 발산해서 더 알려야 할 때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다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저희 방송부 엔지니어들이 준비한 사백 명의 남자들을 위한 남자들만의 동영상 한번 시청을 하고 다시 이 분 뒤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뭐 안타까우시겠지만 혹시 저희가 여러분들이 너무 집중을 하고 있는데 이걸 틀어서 집중이 깨졌다는 아니죠? 절대 아니죠? 그런 의미에서 다음 발표자들을 계속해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직비디오 못지않게 큰 박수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일반 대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반 대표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일 학년 일 반 민홍기입니다.
우선 제가 발표할 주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발표할 주제는 이 사진과 관련이 있어요. 매우 안타까운 사진인데요. 그렇습니다. 제 주제는 바로
아, 안녕하십니까. 일 학년 팔 반 이 번 금종현입니다. 먼저 이런 가요 프로그램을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손 들어보세요. 이런 몇몇 특별한 분들 빼, 빼놓고는 아마 대한민국 십 대들이라면 대부분 다 가요 프로그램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런 프로그램은 아이돌 중심으로 편성되어 있는데요. 과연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나라는 구십 년대 말부터 인터넷이 폭발적으로 보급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인터넷이 폭발적으로 보급됨에 따라 온라인 음악 시장이 형성이 되는데요. 문제는 이 온라인 음악 시장이 불법 복제를 기반으로 해서 설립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불과 오 년 만에 우리나라의 음악 시장은 몰락하게 됐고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음악 시장을 나타내는 빨간색 선이 이천 년대 음악, 시, 음악 시장이 형성되면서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죠. 그런데 그만큼 올라야 온라인 음악 시장은 그 성장 속도가 미미합니다. 그리고 그, 그로 인해 전체 음악 시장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음악 기업들은 음반의 새로운 수익을 창출하자고 마음을 먹었고요. 그 과정에서 만든 것이 바로 가수를 상품화하여 파는 아이돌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사진 보시면 느끼겠지만 아이돌들이 정말로 예쁘잖아요. 특히 야자에 치는 우리 보인고 학생들에게는 어, 그 한낱 같은 희망이 될 수 있는데 혹시 여기 교장, 교장 선생님 계신다면 축제 때 이런 분 불러주실 거라고 꼭 믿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아이돌들은 부정적인 영향을 많이 끼쳐요. 첫 번째로 개성 있는 음악을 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이 놓이게 됐고요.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음악들을 발전하기 어렵게 됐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이렇게 불법 복제 사이트를 여러분들이 이용해 주시면 안 되고요. 그 이런 합법적인 사이트를 자주 이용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길거리 공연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잘 알려지지 않는 인디밴드들, 마지막으로 잘 알려지지 않는 이런 생소한 음악 분야에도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져주신다면 아마 우리나라 음악 시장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발표. 이어서 다음 순서를 계속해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사 반입니다. 사 반 대표 나와주세요.